저 이거 뭐지?
말 같지도 않은 거야.
아씨, 나온다 이거. 아. 돌아온 알파카.
돌아온 알파카. 그래서 나도 하겠다.
돌아온 알파카. 아니, 잘 봐.
나 붙다 죽었어.
뭐하냐고!
나 붙다 죽었다고.
이러고 있다가 끝나잖아.
라이즈 여기 있는데 뭔 소리?
라이즈 왜?
아니 마오카이가 다 했구만.
큐 근데 한 대도 안 맞았어.
잘했는데 뭐.
헤이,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혁규 긴장했냐?
응.
진짜? 니가 프로게이머야? 어?
긴장 안 했어.
프로게이머 몇 년 차인데 긴장을 해 아직도. 아까 긴장 풀어주려고 괜히 져줬냐? 어?
뭘 괜히 져줘. 그냥 형이 더 긴장했더만.
뭔 소리야?
진짜
언제 시작하니?
A few moments later.
일로와 일로와. 네가 훨씬 잘한다니까.
다 울었냐?
방금 깼다.
다 울었어?
다음 사람 케이크 화이팅 하고 오케이.
다음 사람 김혁규 울고. 하나, 둘, 셋, 김혁규! 아, 진짜 오늘, 진짜 오늘 한번 끊자, 끊고 한번 우리 기세 타보자.
아니, 끊어줄게.
어. 차에서 마음 편히 가고 싶어.
마음 편히 갈 거야 오늘. 마음 편히 보내줄게.
마음이 너무 불편.
Two hours later.
아, 우리 드디어 이겼네. 아, 이거 어떻게 해?
확실히 스멥 선수가 참 밝아요.
분위기 메이커예요.
나이스!
그렇죠. 뭐 경기 내용이 다소 안 좋았어도 뭐 예.
그렇게 게임해요? 어? 그렇게 게임해요?
어.
진짜로?
어.
미쳤네.
원래 이렇게 게임했어. 나 양반다리로.
네, 아빠다리 하고 게임하는데?
원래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나 원래 이렇게 했어.
그렇게 게임 어떻게 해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형도 그렇게 해요?
어.
진짜로?
어.
게임을 그렇게 하는 거야?
이게 만약에 근데 경민이 형.